일 파트는 부출세. 부추를 좋아해.
一二三四，你和부추 만두 니 부추 부추 만두 니슈 니허 허허 실실 허실허허 껑러이 엄떠이 껑러이 껌떠이 붕붕 날아 껑러이라이 껑꺼이 니슈 니허 허허 실실 허실허허 허실허허 니허 니허 허실허허 니끄 니끄 니슈 니허 허허 실실 쪼개.
영아저씨 영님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
대단하군. 아저씨님 한 개 감사해요.
키키키키키.
이 파트는 스탈세.
스타 표창 독표창 니 독표창 쓰라려 니슈 복창 표표창 니슈 나루토 일본 유니클로 퍼킹 니혼진 니슈 니허 허실허허 껑러이 껌러이 껑껑세이 껑꺼러껑껑껑껑세이 꺼러꺼러껑껑껑껑저여 니슈 뻥제여.
대단하군. 삼 파트는 넌찰세. 넌차의 쌍절곤을 조심해.
쌍절곤 얍삽이 니 나는 맨손 니흐 니는 쌍절곤 니슈 니흐 허실허허 쌍절곤 얍삽이 니 얍삽이 나는 맨손 얍삽 꽁러야 꽁떠이 꽁 꽁꺼러꽁꽁꽁꽁꽁 꺼러꺼러꽁꽁꽁 꽁 꽁꺼러꽁꽁꽁꽁꽁 꺼러꺼러꽁꽁꽁.
대단하군. 사 파트는 폴일세. 얍삽이.
얍삽이 홈, 아, 얍삽이 아, 마대자루 선생님한테 맞아 니슈 수업 시간 물에 적신 마대자루 존나 아파 니 얍삽이 니슈 니허.
대단하군. 뭐라 하는지 몰라도 삐들맨일세. 삐들맨의 복사를 조심해.
복사 유저 삐들 삐들 복사 아휴 말보너스 물러, 물건 나가 니 복사 복사 유저 꽁러야.
대단하군.
자, 다음은 체인맨일세. 체인의 체인을 조심해.
에스엠 채찍 체인 더러워 니슈 니허 허실허허 얍삽이 체인 허실허허 니슈 니허 얍삽이 맨손 나는 맨손 니는 체인 허실허허 허허.
타잔하군. 다음 파트는 클럽맨일세.
홍대 클럽 섹시 여성 춤 잘 춰서 데이트 신청 니허 했는데 알고 보니 남자 니허 망했어 니슈 껑러이 얌러이 껑껑껑 껑껑껑 꺼르꺼르 껑껑 무한 방패 얍삽이 방패 니슈 허허.
조심하게. 체인에 저 체인을 조심해. 존나 얍삽해.
얍삽한 새끼 존나 얍삽.
조심하게. 아, 조심하라고 몇 번을 말했어, 진짜.
까슈발.
타잔하고, 아, 이런 병삼. 다시 한번 해보게. 방패를 피해. 몸에 몸에 어, 쭈쭈를 공격해.
쭈쭈 샤워 찍찍 쭈쭈 쭈쭈 찍찍.
타잔하군. 공격해.
얍삽이 니허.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할 수 있어.
얍삽이 클럽맨 홍대 클럽 엔비 클럽 한 번도 안 가봤어.
할수말 게임에 집중해. 그렇지. 자, 할 수 있네. 소, 양, 말, 돼지, 소, 소. 아이, 병신아. 이 병신 아닌가, 이게. 다시 한번 집중하게. 어? 원코인을 해야 되지 않는가?
오랜만에 해서 이상한 플레이 꼬여니허.
그렇지. 잘하고 있어. 소, 양, 말, 돼지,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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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니슈 니허 허실허허 허실허허.
아, 슈발.
그렇지, 잘하고 있대. 잘하고 있네. 네 대만, 네 대만, 네 대만. 네 대만 어떻게 안 될까? 네 대만, 네 대만. 아, 저 병신. 야, 왜 이래, 이거? <laughs> 이러지 않았는데. 이러지 않았어. 이러지 않았다네.
정신 못 차려. 정신 못 차려. 얍삽이니 흐 흐실흐흐.
정신 차리게, 정신 차리게. 그렇지. 할 수 있다네. 이런 좌밥에게 져서는 안 돼. 우린 이소령 브루스리를 해줘야 된단 말일세. 그렇지, 그렇지. 자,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한 대, 한 대. 그렇지. 한 대, 한 대. 그렇지. 대단하군. 다음은 팬일세. 팬의 부채를 조심하게.
민소매 부채 암내 펄펄 펄펄 암내 니슈니허 암내 소녀 중거니허 암내 펄펄 펄펄 허허.
조심하게. 민소매 암내 소녀의 암내를 조심해야 된다네. 그 암내를 코에 맞는 순간 냄새를 못 맡아야 된다네. 어이, 대단하군. 다음은 스워드맨일세. 스워드의 칼을 조심해.
얍삽한 새끼 나는 맨손 지는 장검 나는 맨손.
조심해. 조심하라 몇 번을 말했는가?
걱정 마요. 얍삽이 알아. 이 새끼 발가락 약점이지.
야, 약점이. 그렇지, 대단하군. 다음은 똥펑일세. 똥펑의 핫도그 발을 조심해.
양손에 핫도그 무슨 맛일까? 흐실흐흐.
조심하게. 어, 조심해. 야, 야. 대단하군. 드디어 블루스리 이소령일세. 이소령은 무적이야.
무적 얍삽이.
아샤, 지게미. 자, 세이브를 해야 된다네.
흐실흐흐.
하이, 조심하라고 몇 번을 말했는가. 대단하군! 대단하군! 브루스리를 클리어하여서 대단해! 호호호호호호호. 어? 교도소를, 아, 교도소를 수호하라.
죄수들이 탈출했다. 알았다, Roger that. 내가 나간다, Roger that. 어디냐, Roger that.
구해줘요! 아!
죄수들이 탈출했다. 알았다, Roger that. 내가
하야자, 조발.
시민을 쏘지 마라. 시민을 쏴서는 안 된다. 알았다, Roger that. 걱정하지 마라. 선량한 시민들은 내가 지켜주라.
구해보세요! 아!
어, 하지 마!